폴란드의 작은 마을에서 가난한 농부의 딸로 태어난 헬레나 코발스카는 어린 시절부터 마음 깊은 곳에서 하늘을 향한 부름을 느꼈습니다. 고단한 노동과 가난 속에서도 그녀는 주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자신의 삶을 오롯이 하느님께 바치기로 결심했습니다. 16살 친구들과 춤을 추던 어느 날 고난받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환시로 본 그녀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가족의 반대와 세상의 무시를 딛고 손에 아무것도 들지 않은 채 수도원의 문을 두드렸고 그곳에서 파우스티나라는 새로운 이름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수도 생활은 쉽지 않았고 가난과 오해, 병마가 끊임없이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파우스티나는 모든 고통을 사랑으로 견디며 작은 일에도 충실하고 침묵 속에서 주님과 깊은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어느 날 성체 앞에서 기도하던 그녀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고 자비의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파우스티나야, 나의 자비를 세상에 전하여라. 죄인들에게 희망의 문을 열어다오. 주님의 부탁에 파우스티나는 글을 몰랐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자비의 일기는 하느님의 무한한 사랑과 용서의 메시지를 세상에 알리는 귀한 보물이 되었습니다. 병든 몸을 이끌고 매일의 고통을 기도로 바친 파우스티나는 모든 영혼이 주님의 자비를 믿고 신뢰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1938년 겨우 33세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녀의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 수많은 이들이 파우스티나 수녀를 통해 예수님의 자비를 만나고 희망을 얻고 있습니다.